네, 안녕, 비제예요. 오늘은 은아목장에서 동물들을 만나볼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어디야? 이거 이렇게 줘? 다른 애한테도 줘야지. 도윤아, 너도 줄.
저기 뭐야? 그 염소 저기 있다.
줘봐, 한번.
손 조심해, 놓지 말고.
줘볼게. 아, 기다려. 오, 나 하마터면 손 물릴 뻔했어. 예, 안 되죠. <laughs> 어떡해.
아.
아, 줄게. 없어!
돼지, 돼지.
아, 자꾸 떨어지네.
비주 손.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여기 입이 있구나. 나는 콧구멍으로 먹는 줄. 어, 깜짝아. 아, 줄게.
이거 이제 다 털리지, 이렇게 놔.
여기 송아지도 여기 있다. 잠깐만.
안 뜯고
아, 이쁘게 생겼네. 어?
어.
이쁘게 생겼네.
아까 송아.
너무 먼지가 많은 것 같아.
괜찮아.
이거 봐. 이거
댕댕이 너무 많이.
아, 저기
아, 누구한테 가지? 어, 깜짝아. <laughs> 아, 나 그냥 여기다 넣어도 돼.
맛있지?
너무 무서워.
또 줄 거야?
아, 깜짝아. <laughs> 무서워. 아, 아빠 하나 더 줘.
안 그래? 하나 더 줘.
하나.
일로 와, 하나, 이 검은 양 주자. 자, 양, 염소야, 일로 와. 자, 일로 와.
나 이만큼만 줄래. 다들 하나씩. 던져줄게.
어? 다 떨어져?
어? 뭐야?
다 떨어져?
난 많이 나눠줄 거라서 부셔줄 거야.
거야? 가보자, 우리.
찾고 있어. 엄마 강아지. 아니, 엄마 강아지가 아니고 엄마 돼지.
약간 이따가?
김비주방송님, 저기 예쁜 새끼 돼지가 있는데 보니까 어때요?
응? 좋아요. 엄마, 아니, 아빠 새끼 돼지가 안 먹어.
새끼 돼지는 아직 엄마 젖을 먹어야 돼요. 됐다, 다른 장소 가자.
그래? <laughs> 무서워.
그럼 토끼 주러 가자, 토끼. 아빠 들어?
아빠 나 너무 무서워.
염소 눈이 좀 무섭다. 그지?
아, 꿈에 나올 것 같아. 깜짝 놀랐어. 아, 무서워. 똑같이 4개 남아. 기다려. 옆에. <laughs> 무서워. 나 똑같이 4개 줄래. 아! 떨어뜨렸어. 엄마! 어? 여기 아기 돼지 있어. 봐봐. 여기 있어.
그러네.
저거 다 똥이야?
똥 같아.
헐.
그래도 똥 한쪽에다 싸놨네.
돼지 엄청 깨끗한 동물이라고 했어.
아빠, 나 이거 내가 데려. 엄마, 엄마, 염소 먹이 한번 줘봐.
<laughs> 텐트 오늘 못 칠지도 몰라.
봐봐. 이렇게 먹어. 이거 좋은데 그냥.
내려놔, 돼지야. 되게 위험하다.
찾았다. 깜짝이야.
버린 거야, 설마? 이쪽으로 내려놔 아니면 들어볼까?
예.
뭐?
아, 좀 씻어줬나요? 그래서 저렇게 막 났구나. 어쩐지 이 사람이 나한테 저렇게 할 사람이 아닌데.
저거 노는 거야? 아빠, 내가 저거 가져올게. 도현이 태워줘.
어, 아니야, 거기 있어, 그제.
뭐야?
글로 가.
와, 큰 거. 우와. 네?
발로 밀어봐, 이렇게 발로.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 돼요. 안 돼요.